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공개된 어둠 군단장 카멘 시네마틱에서 많이들 헷갈려 하거나 의견들이 분분한 부분들에 대한 간단한 정리와 추측을 설명하려 합니다. 따라오시죠. 카멘이 영혼 형태로 검사가 되기 이전에 힘을 부여받고 검사가 되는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보였는데요. 쇼케이스 초반 금강선 디렉터님의 카멘 설명을 들어보면 페트라니아 절반을 평정했던 검사가 있었고 그 힘에 매료된 카제로스가 아브레이슈드와 함께 카멘을 만나고 어둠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시네마틱의 장면과 일치하는 원화를 띄워놓고 설명해 주시죠. 동영상 설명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오피셜로 설명을 했는데 다른 시점으로 볼 이유가 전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해석할 필요가 없죠. 애초에 군단장이 되기 전 카멘의 세계관 첫 등장은 시작부터 페트라니아 대륙 절반을 평정한 검사로 등장합니다. 그 힘에 매료된 카제로스와 대면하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카제로스에게 어둠을 받고 검사가 되어 페트라니아를 평정하는 시나리오는 순서 자체가 모순이 되겠죠. 간단하게 정리하면 페트라니아 대륙 절반을 평정한 검사 카멘이 카제로스와 대면, 카제로스에게 어둠을 받고 검사가 되어 페트라니아 절반을 평정, 모순. 시점이 명확하게 정해졌으니 검사가 되기 이전이라는 가설은 제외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합니다. 아마 검도 없고 영혼 같아 보이는 형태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듯한데요. 명확해진 저 시점을 전제로 하면 이 장면은 카멘이 카제로스와 대면하기 위해 약속 장소로 내려오는 장면, 카제로스가 어둠을 제1신복인 아브레시드를 통해 카멘에게 부여하는 장면, 어둠을 부여한 후 우리에게 익숙한 갑주 형태의 카멘으로 탈피하는 장면으로 흐름의 순서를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다면 영혼 형태는 어둠을 부여받기 전 갑주를 입지 않은 원래 카멘의 형태 혹은 오라 같은 것이라 해석하는 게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페트라니아 대륙 반을 평정한 후 시점이기에 저 형태로 검을 소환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집에 두고 왔나? 이 시점을 500년 전 사슬전쟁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이건 간단하게 설명이 끝납니다. 시네마틱과 인게임의 인물 묘사가 완전히 똑같진 않아서 오해가 생기는 것 같고요. 첫 번째, 먼저 실리안의 존재. 얼굴이 긴가민가 하다면 갑옷을 확인하면 되는데요. 루테란의 갑옷이 아닌 실리안의 갑옷입니다.
두 번째, 카멘 투구 부서짐. 전적회에서 나온 장면이죠. 그 이전에 투구가 부서진 적은 언급도 표현도 된 적이 없습니다. 인게임에서 머리카락을 표현하지 않은 건 시네마틱의 극적인 부분을 증폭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마찬가지로 전적회에서 소환한 바라트론. 전적회에서 첫 등장했으니 다른 시점은 볼 필요가 없죠. 카멘 레이드를 앞두고 굳이 사슬전쟁 시네마틱을 보여줄 필요도 없다고 생각됩니다. 싸우기 직전인 전적회가 분위기를 고조시키기에 확실하죠. 여기까지 헷갈리거나 의견이 분분한 부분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둠의 주인에 대한 추측입니다. 다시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 보죠. 카제로스는 카멘에게 어둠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하죠. 그리곤 어둠을 부여합니다. 여기서 금강선 디렉터님은 어둠의 주인이란 단어를 세 번이나 강조하면서 잘 기억하라고 합니다.
어둠의 주인, 어둠의 주인, 어둠의 주인이라는 말을 오늘 여러분들은 잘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질서, 혼돈, 심연, 어둠, 이것들은 다 제각기 돌아가고 구분할 수 있어야 스토리를 자세히 이해할 수 있다고 하죠. 질서하면 루페온이죠. 혼돈은 이그아람. 카제로스는 심연에서 태어났고 심연의 공간과 심연의 불꽃을 다룹니다. 카제로스가 심연의 공간에서 이그아람을 배신한 태초자와 함께 이그아람을 소멸시켰고 공식 세계관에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심연의 불꽃을 다루는 카제로스는 어둠의 주인이 되었다. 이그아람은 혼돈인데 왜 어둠의 주인이 되었다는 문구가 나온 걸까요? 이그아람은 카제로스와 그가 만들어낸 악마들을 다시 혼돈으로 되돌리기 위해 태초의 어둠을 사용했다고 나옵니다. 태초의 어둠은 무엇일까? 대척점에 있는 태초의 빛이 바로 아크입니다. 그렇다면 아크와 대립대는 무엇인 거죠? 아크는 창조와 소멸의 힘을 가졌고 태초의 어둠은 무슨 힘을 가진 것일까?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다시 혼돈으로 되돌리기 위해 태초의 어둠을 사용했다는 유일한 문구로 추측하면 되돌리기 위해, 즉 시간에 관련된 힘을 가진 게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해 봅니다. 이로 인해 타임루프에 관한 일들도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래서 카제로스가 이그아람을 소멸시키고 태초의 어둠을 손에 넣어 심연의 불꽃을 다루는 카제로스는 어둠의 주인이 되었다 라는 문구가 성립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이후에 상성이 안 맞았는지 카제로스는 어둠에 침식된 심연을 증오한다는 문구가 있죠. 그리고 카멘에게 어둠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하며 어둠을 부여합니다. 이 건네준 어둠이 태초의 어둠이 아닐까요?
아크처럼 쪼개져 있는지 정확히 어떤 능력인지는 알 수 없지만 카멘의 권좌에 빛기둥 7개가 트리션 아크와 겹쳐 보이는 건 우연일까요? 마지막으로 과묵한 카멘의 멘트 경청하도록 하죠.
내가 어둠의 주인이다.